내가 만든 첫 인공지능 에이아이런.
이번 시간에는 번역봇 만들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한국어를 입력하면 다른 나라 말로 번역해주는 챗봇을 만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 라고 입력하면 영어로 hello라고 번역해줍니다. 여러분이 요즘 배우고 있거나 배우고 싶은 언어를 찾아보세요. 인공지능 챗봇이 어떤 언어로 번역할 수 있을지 아래 국제표준 언어표를 참고해 정할 수 있어요. 설계를 전부 마치셨다면 완료를 클릭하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챗봇을 생성해 볼게요. 번역봇, 프랑스 생성하기를 클릭하세요. 카테고리를 정해준 뒤 다음 단계로 설계할 때 만들었던 정보를 입력해요. 저는 우선 교재에 있는 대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계로 챗봇 생성 화면이에요. 큐알코드 다운로드를 해서 휴대폰 카메라로 찍으면 여러분이 만든 챗봇과 대화할 수 있어요. 챗봇 디자인 변경 메뉴를 클릭하면 챗봇의 채팅창 디자인을 바꿀 수 있어요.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디자인 변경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디자인 변경 화면에서는 글자나 채팅창의 색상을 변경할 수 있어요. 상단에 있는 아이콘을 이용하면 빠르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챗봇 아래에 있는 아이콘 이미지를 바꾸고 싶을 때는 여기서 아이콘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됩니다. 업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디자인 변경이 전부 끝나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세요. 여러분이 만든 챗봇이 잘 만들어졌는지 테스트를 해볼까요? 상단 메뉴의 웹에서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여러분이 만든 챗봇을 화면과 같이 만날 수 있어요. 번역하기 버튼을 눌러보세요. 번역하고 싶은 문장을 입력합니다. 번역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번역봇을 만들어 봤어요. 만들기를 마쳤으면 웹주소 가져오기를 클릭하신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여러분이 만든 챗봇을 보여주고 반응을 기록해보세요. 번역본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